자, 클래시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클래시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결국에는 지금 강한 시세가 분출이 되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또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언제 어디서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 고민들이 많으실 겁니다. 자, 일단 현 구간 우리가 추가적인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일단 클래시스 같은 경우가 지금 결국엔 강한 시세 탄력을 받으면서 외국인과 기관, 금융투자, 즉 메이저들의 수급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왔는데 결국 실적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주가의 상승력이 더해진 부분들인데 사실 저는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고 봅니다. 일단 이 볼류머 부분들에 대한 효과가 올해 이 분기부터 정식적으로 시작을 하거든요. 그래서 역대 최대 매출은 지금이 절대 여러분들 끝이 아닙니다. 클래시스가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때 해외 소모품 매출이 빠르게 증가를 하면서요, 분기 최대 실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또 급여라든지 뭐 연구 개발비 그리고 광고 선전비 이 전년 동기 대비 증가를 한 상황이고 매출 대비 비중도 안정화가 된 상황이죠. 그래서 올해도 연간으로도 소모품 매출 비중이 증가하면서 생산성 개선과 함께 적정 수준의 판관 비율이 유지가 되면서 매출 증가에 따른 영업 레버리지 효과까지 지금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올해 같은 경우는 이미 글로벌 주요 국가에서도요, 이 슈링크 유니버스랑 그리고 볼류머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장비 설치 확대를 계속한다고 합니다. 그로 인한 영업과 마케팅을 계속해서 강화를 한다라는 부분들인데 이제 여러분들 이 실적은 시작이 된 겁니다. 볼류머 효과는 올해 내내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특히 제가 클래시스가 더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들에 딱 근거가 세 가지가 존재를 합니다. 자, 첫 번째 근거로는요, 아래 거래대금들을 보세요. 자, 쉬어가는 길목에서는 오히려 거래대금들이 나가는 모습들이 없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단기 매집봉의 분홍색 대금들이 보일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엄청난 대금들이 터졌고요. 결국 주가가 쉬어가는 내내 단주 거래로 그냥 계속해서 쉬어가는 모습들만 보여줬지 막상 주포의 물량이 나가지가 않았다라는 첫 번째 근거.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입니다. 빨간색이 클래시스를 지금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이에요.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본 구간인데 자, 여전히 들어와 있는 물량이 압도적으로 크죠. 이게 두 번째 근거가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근거는요, 여기 제 차트를 보시면 연두색 지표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게 여러분들 매집 구간을 확인해주는 지표예요. 그러니까 클래시스가 쉬어가는 이 길목에서 누군가가 클래시스를 엄청나게 담아냈다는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매집을 하고 나서 이제 반짝 상승 나왔어요. 과연 이거 보고 나갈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총 세 가지의 근거가 존재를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딱 한 가지죠. 아, 그러면 클래시스가 올라갈 수 있는 근거가 명확히 있으니까 추격 매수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들 하실 건데, 절대 여러분들 추격 매수는 어떠한 특정 시그널이 포착이 되고 그걸 확인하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결국 여러분들한테 필요한 것은 안정적인 시세 초입 자리를 잡는 방법이에요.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정말 많은 종목들 추천해드렸었는데 제가 이 종목들 추천해드리고 수익까지 확실하게 챙겼어요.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네이버에 그냥 문자 바다만 여러분도 쓰셔도 여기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가 뜨죠. 이 해당 사이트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이 공략부터 그리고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에 대한 대응들까지도 전부 다 문자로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최근에 이 알맥이라는 종목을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었습니다. 보시면 여기 이선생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이선생으로 해서 보시는 것처럼 알맥, 제가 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말씀해드리고 있고, 사월 이십구일 날 보시면은 공일공에 팔영칠칠 사팔사이 번 제 개인 연락처로 제가 전부 다 사백이십팔 분에게 문자를 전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알맥이라는 종목을 좀 보게 되면요, 앞쪽에 상장을 하고 나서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이 강하게 들어왔었어요. 그러면서 이 추세를 계속 맞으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와 줬다가 이 해당 추세를 여기서 돌파해주고 나서 큰 시세가 안 나오고 이 박스 흐름들이 계속 이어가줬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 박스 흐름부터 또다시 추세를 우리가 보게 되면요, 명확하게 여기서 지금 추세 위쪽에 돌파 흐름들이 들어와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추세 돌파 흐름들도 체크를 했었고, 이 세력 포착 신호가 또 해당 구간에서 포착이 되고 있길래 여기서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알맥이 이틀 만에 무려 급등세가 연출이 돼가지고 깔끔하게 또 목표가까지 터치가 완료가 됐는데요. 어, 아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기존 저희 구독자분들 저에게 매번 문자를 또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 역시도 뭐 예외 없이 도움이 정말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나가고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니면 영상 옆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제 개인 연락처도 나와 있습니다. 해당 개인 연락처로 그냥 숫자 삼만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주 역시도 여러분들 빠짐없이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도 여러분들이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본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한테 결국 필요한 것은 안전하게 저가에서 잡을 줄 아는 방법이에요. 이게 머리로는 안다고 해도 막상 실전에 도입을 하려고 하면은 잘 안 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 차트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요, 여기 세력 포착 신호라고 되어 있는 화살표 신호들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여러분들 이 화살표 신호가 단기적이 됐든 중장기적이 됐든 결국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포착을 해주는 신호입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는 거고 그 효과도 굉장히 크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제가 짧게 일 분 정도만 이야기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엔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삼만 적으셔서요, 저에게 문자 한 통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오늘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또 체크를 할 겁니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그대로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점 꼭 참고를 하시고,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앞으로 여러분들한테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화살표 세력포착 신호로 어떤 종목들을 어디서 발견을 하고 어떠한 수익률을 나타냈는지를 여러분들한테 몇 가지 대표적인 종목들을 좀 말씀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확실한 바닥을 잡는 이 세력포착 신호 화살표 지표를 일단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무료로 제가 제공을 이번에는 해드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아래 보시는 것처럼 대표적인 종목들 제가 다섯 가지 종목을 좀 뽑아, 뽑아 봤어요. 원래는 지금 종목들이 더 많은데 제가 너무 많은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그냥 대표적인 종목만 좀 뽑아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 화살표 신호로 잡아낸 종목 리스트인데요. 첫 번째로는 셀바스 헬스케어 굉장히 강했었죠. 삼백사십팔 퍼센트까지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포착 기준부터 이백오십구 퍼센트고요. 제주반도체가 진짜 역대급이죠. 포착 기준부터 사백칠십오 퍼센트까지 계속 위로 올라갔어요. 큐알티 역시도요.
일월 십일일 올해 포착을 해서 팔십일 퍼센트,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도 일월 이일 포착을 해서요, 팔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어느 부분에서 신호가 포착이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종목 보게 되면은 셀바스 헬스케어예요. 자, 이때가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일 날 포착이 됐었습니다. 근데 그 전부터 이미 바닥권에서부터 계속 포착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거나 아니면 이월 십오일 날에 매수하셨으면 그때부터 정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와 준 게 눈에 보이시죠? 그 이후로도 바닥권 눌리고도 한번 포착이 되고 또 상승이 들어와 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코프로입니다. 어마어마했었죠. 자, 이때 아무런 움직임 없을 때입니다. 바닥권에 있을 때, 그 누구도 보지 않을 때 덩달아서 신호가 한번 딱 유일하게 떴습니다. 일월 십구일 작년에 포착이 떴고요. 그 이후부터 여러분들이 여기서 매수했다면 이거 수익 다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계속 포착이 되고 있는 모습들. 포착 이후를 보세요. 주가가 다 상승해줍니다. 단기간이든 뭐든. 결국 올라가면서도 우리가 무서워서 매수를 못한 게 아니라 이런 신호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었고 수익을 더 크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제주반도체입니다. 정말 올해 어마어마하게 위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정확하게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날 바닥에서 포착이 됐습니다. 올라가기 직전 포착이 됐어요. 근데 이미 그 전부터 화살표는 뜨기 시작을 했었어요. 자, 결국 시간이 지나 엄청난 급등세 연출이 되죠. 올라가는 내내에서도 포착이 계속됩니다. 포착 이후에도 계속 주가는 위로 올라갔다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사백 퍼센트 이상 엄청난 상승 랠리가 들어와 줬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큐알티입니다. 큐알티도 보시면 해당 아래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당시에도 화살표 신호들이 중간중간 계속 포착이 됐었었죠. 자, 그러면 이때 뭐 내가 매수 안 했어도 딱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했다면 이때가 올해 일월 십일일입니다. 올해 일월 십일일 날 화살표 딱 포착이 되고요. 이틀 눌림 나오고 곧바로 바로 급등 나옵니다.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이 신호 하나만으로도 잡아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이것도 지금 지피티 스토어 관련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 들어와 줬었죠. 이미 그 앞전에서도 포착이 또 자주 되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본격 최근에 지피티 스토어 관련해서 위로 올라가기 전에 포착이 된 게 올해 일월 이일입니다. 올해 일월 이일 날 포착이 됐고요. 그 이후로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들어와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단순히 이 세로 포착 신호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급등 수익을 전부 다 쉽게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하게 전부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아래 여러분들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눈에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요, 숫자 삼만 적어서 그냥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이 마무리가 되는 대로 바로 문자 들어온 거 체크를 통해서 삼이라고 들어온 문자에는 곧바로 이 화살표 신호 수식값을 죄다 보내드릴 테니까 그대로 여러분들 차트에도 이제 설정을 해서 편안하게 수익 매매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도 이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수많은 종목들 여러분들도 수익을 챙길 수가 있고요. 또한 이 수많은 혜택들 저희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챙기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해드렸지만 클래시스는 이 볼류머 효과 올해 이 분기부터가 정식적으로 시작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미 태국 시장에서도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결국 실적이 지금이 끝이 아니라 하반기가 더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이제 막 시세가 출발이 됐고 여기서 절대 멈추질 않을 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현 구간 매도를 진행하면 안 되고 홀딩 전략을 강력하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